백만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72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울진에 있는 후포리에 나와 있는데요. 생선 냄새, 사람 냄새가 나서 더욱 정감이 간다는 후포항은 울릉도로 가는 여객선이 출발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곳 후포리는 부부를 대상으로 한 텔레비전 프로그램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 이웃의 평범한 사랑과 삶이 담긴 이야기를 그려낸 후포리 벽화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오늘 해피점프는 바다와 등대 그리고 항구와 벽화가 어우러진 후포마을에서 오늘의 해피점프 시작하겠습니다. 백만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72번째 도전이었습니다. 이곳 후포리는 백년손님 프로그램 이전에도 특급 스타들이 출연한 주말 연속극 촬영지기도 하였는데요. 공통점이 있다면 두 프로그램 모두 가족의 의미를 주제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깝지만 어렵고도 어색한 가족 간의 관계가 변하는 모습을 통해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해피점프는 잔잔한 어촌마을의 감성과 정감이 넘치는 벽화와 함께하였는데요. 이제 가족의 의미가 더욱 커지는 요즘은 백년손님이라는 말을 백년 식구로 바꿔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의 해피점프 마치겠습니다.